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TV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오늘은 얼마 전에 이제 제가 등산 하나 또 K2 거 크루저, K2 크루져 로우 신제품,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나 구매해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이제 산에 진짜 이게 괜찮은지, 등산화로서의 가치 이런 게 있는지 또 실질적으로 또 이렇게 경등산화 트레킹화 한번 오늘 이렇게 신고 한번 이렇게 나와봤습니다, 여러분. 착화감 이렇게 한번 좀 느껴보려고 여러분들, 생동감 있게 진짜 등산하면서 느껴보는 거죠. 예. 자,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 보이시나? 눈까지 와, 눈. 지금 약간 그래서 훨씬 더 이 등산화가 과연 제 기능을 발휘해 줄 건지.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걷는 것보다는 뛰는 그런 등산을 좋아해 가지고 약간씩 뛰는데도 뭐 그렇게 진짜 무겁진 않아, 여러분들. 예, 단 하나 이게 지금 좀 아무래도 신발 자체가 새 거라고 하다 보니까, 아우, 여기 복숭아뼈, 여기 있는 부분이 이게 너무 뻑뻑해 가지고 자꾸 이 복숭아뼈를 자꾸 자극해 가지고 존나 아파. 이거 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. 새 신발을 이게 등산화로 사용할 때는 이 내 발에 등산화를 적응시키는 게 너무 아파 발이, 여러분들. 그래서 조금 힘들어. 그래서 일주일 정도는 신고 다녀야지 내 말에 맞춤 등산화가 이제 만들어지는 거겠죠. 그래서 맨날 신던 것만 신게 되는 거야. 그래도 어쩔 수 없는 또 과정이죠. 진흙인데도 확실히 미끄럽지는 않네. 접지력이 좋아. 예. 물론 이제 새 신발이라서 그렇잖아요. 예. 원래 타이어도, 자동차 타이어도 바로 갈아. 새 거는 아주, 예. 접지력이 좋듯이 지금, 예. 등산화, 밑창도 아주 날이 살아있어서 그런지 와, 미끄럽지 않아. 아주 안정감 있는 그런 K2 크루저 로우다. 예. 눈이 와, 눈이. 여러분들, 이럴 때 내가 생동감 있게 지금 딱 신발 리뷰 했었던 거, 여러분들, 애프터 서비스 리뷰. 야, 이런 리뷰 해주는 데가 어딨어. 손도 시렵고 지금 환장하겠네. 야, 아무튼 굉장히 괜찮아. 아, 이 겨울에는 접지력이 좋아야 돼. 그래서 이렇게 최소 접지력이 이렇게 좋은 그런 트레킹화, 이렇게 등산할 때 미끄러지지 않아야 되니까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생각보다. 새 신발이라서 아무래도 복숭아뼈 있는데 살가 다 날아갈 것 같아. 어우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어우. 확실히 탱크처럼 생겨가지고 등산화가 튼튼하긴 튼튼하네. 여러분들 밑에 이런 돌이라든가 이런 거 막 올라갈 때도 내려갈 때 밟을 때도 충격이 감소되는 그런 느낌도 있네. 굉장히 밑창이 이게 두꺼워가지고 보행하는데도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, 그래도 막상 산에 올라가서 신어보니까 이게 밑창이 엄청 두껍잖아요, 여러분들. 예. 그래서 약간 좀 보행하고 등산할 때 좀 이질감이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네요, 생각보다. 예. 오히려 이런 곳곳에 바위 같은 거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이런 거 막 밟았을 때 쿠션감이 오히려 아주 충격을 완화해준다. 괜찮네, 느낌. 아주 경등산화 트레킹화 같은 그런 등산화지만 너무 꽉 조여졌나봐. 이거 너무 아파. 여기가 진짜 하이라이트네. 여기가 자꾸 여기 제 발목이 여기 있으니까 자꾸 자극하는데 너무 아픈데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어쩔 수 없습니다. 새 신발을 신어줬기 때문에 이 등산화 신고 등판력이 얼마나 좋은가, 경사로 등판력 미끄러지나 안 미끄러지나 한번 이런데 높잖아요, 여러분들. 이거 경사로 있는 데를 한번 뛰어서 이 등산화를 크루져로우 K2 거 신고 한번 이 경사로 있는 데를 한번 접지력이 진짜 좋은지 한번 올라가 볼게. 약간 미끄러운데 그래도 아주 잘 올라가죠. 미끄러지지 않고 잘 올라갈 수 있어. 여러분들 이 정도 경사로 딱 올라오는데도 밀리지 않고. 야, 오늘 완전 막 눈까지 오고 지금 악천후라고. 야, 이런 데 AS 리뷰 해주는 데가 어딨어. 에? 크루져로우. 어? 야, 보세요, 여러분들. 지금 신고 여러분들한테 이거 실제 등산화 착용기를 딱 지금 찍고 있어요, 여러분.
어때요, 여러분? 와, 또 가볼게. 와. 약간 근데 이게 밑창이 두껍잖아, 여러분들. 그래서 그런지 약간 키도 커져. 키 높이 꼭 구두 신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 아, 지금 막 등판 능력 좋습니다. 와, K2 하이킹화도 괜찮은데요. 롱으로 된 스타일의 등산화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약간 경등산화 발목 살짝 위까지. 왜 그러면 전천후로 쓰려고 그러면 아무래도 좀 발목을 좀 감싸줘야지 이런 불규칙한 지형에서 혹시라도 발을 접질리거나 할 때 발목을 꽉 잡아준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런 스타일의 경등산화를 좋아한단 말이야. 근데 이거는 그거보다 좀 더 이 등산화 자체가 발목보다 조금 낮게 적용되어 있어서 다소 좀 안정감은 덜하긴 하나 그래도 이 거친 지형을 주파할 때 그래도 또 기존 등산화랑 다른 그런 또 기동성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예, 낮잖아. 예, 여기까지는 와줘야지 좀, 이 정도까지 와줘야지 안정감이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인데, 롱으로 신으면 좋긴 한데 일상 평범하게 신고 다니기에는 뭐 높은 산 오르는 것도 아니고 좀 그렇잖아요. 와. 그리고 겨울에 여러분들 산행하실 때는, 이렇게 등산하실 때는 아무리 뒷산이라도 이 곳곳에 낙엽 밑에, 이런 낙엽 밑에 막 돌뿌리 같은 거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. 잘못 밟으면 발을 또 잘못하면 특히 하산할 때, 내려갈 때, 산 내려갈 때 조심하셔야 돼요. 잘못 밟으면 이게 낙엽이 이렇게 가려져 있잖아. 모르고 팍 밟았다가 확 발목을 접질려 가지고 부상 위험이 있다. 그러니까 항상 겨울 산행 이렇게 낙엽 많이 떨어져 있을 때는 저 같은 경우에 뭐 맨날 다니는 길이니까 어디가 좀 그 지형을 어느 정도 데이터를 갖고 있으니까 뛰어다니고 막 살살 피해 다니지만 처음 오르는 산에서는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. 가벼운 트레킹이나 산길 트레킹, 뭐 하이킹이나 이런 거 동네 뒷산 오르고 내릴 때는 아주 부담 없이 가볍게 신고 다니면서 안전한 그런 등산을 할 수 있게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등산화가 되지 않을까. 아주 듬직합니다. 일단 뭐 10점 만점에 크루져로우 등산화 요거는 한 7점 이상은 줄 수 있다. 조금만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만 경등산화처럼 조금 더 요 정도만 더 높았으면 좋지 않았을까. 그런 등산화가 잘 안 나와. 있긴 있어도 등산을 할 때는 등산화, 런닝을 할 때는 런닝화, 이런 것들을 잘 구별해서 기능별로 여러분들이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다. 또 막 이렇게 잘못 밟으면 계단 같은데 비 오거나 이러거나 이러면 특히 겨울에는 살짝 미끄러울 때가 있거든. 근데도 아주 접지력이 아주 꽤 좋은데. 우리나라는 화강암 지대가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산이 많아가지고 운동화 신고 막 올라왔었는데 엄청 미끄럽더라고. 그러다 다치면 파스값이 더 나가고 잘못하면 기부스 해야 돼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등산화를 관심을 갖고 이제 사고 그랬죠. 아무거나 막 신고 낮은 산이라고 우습게 보고 올라갔다가 골로 가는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크루져로우 등산화 실제 산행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리뷰 해드렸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우, 힘들어.